빨간색이지? 오케이. 음. 눈이 점점 좋아지고 있어. 음. 자, 쌍곡선 위에서의 접선과 X축, Y축으로 둘러싸인 넓이. 야, 시끄럽고 이 이에서의 접선을 구하는 방법을 설명을 할게. 몇 가지가 있을까, 방법이? 겁나 많겠지? 한번 쫙 나열해볼까, 한번? 제일 무식한 우리 이재구 방법. 자, 나는 기울기 잘 모르겠는데 이재구가 기울기가 지금 엄청 간지러울 거야. 이 이에서의 접선이라 했으니까 얘를 대입해서 판별식 영 해. 그래도 기울기는 나와. 나오지. Y 대신에 넣어가지고. 근데 문제는 뭐냐? 엠엑스 빼기 이엠 더하기 항이 세 개야. 그럼 세 개짜리 제곱을 해야 돼. 아, 이재구가 시켜서 그렇게 해라. 엄청 잘해. 나 세 개짜리 제곱 내린천 저는 암산도 해. 근데 안 좋다, 방법이. 그러면 이 방법이 아니라고 한다면 그 다음에 뭐가 있다? 음함수의 미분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다 이거야. 미분의 x 이분의 y, y prime 은 영. 그럼 도함수가 휙휙 y분의 이엑스. 아, 요렇게 하면 기울기를 구할 수 있구나. 그럼 x좌표에다 이 대입하고 y좌표 이 대입해서 오호라 기울기가 이구나. 아, 나는 기울기가 이인데 이 이를 지나니까 끝. 자, 정리해볼게. 장점이 뭘까? 장점은 일단 미분법이라는 니네가 익숙한 부분 있지? 그리고 평행 이동에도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거예요. 음함수 미분은. 이해가 돼? 자, 그럼 세 번째 어떤 방법이냐? 자, 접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공식. 어떻게? x제곱 대신에 x와 x의 곱인 이분의 이엑스 빼기 사분의 이와이는 일. 뭐였는지 알겠어? x제곱 대신에 x좌표와 x제곱을 대입했고 y제곱 대신에 y좌표 끝! 그냥. 어, 훨씬 쉽네. 그러니까 이런 다양한 방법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이거는 위의 점이기 때문에 기울기의 공식을 쓰는 게 오히려 복잡해지는 거죠. 자, 이게 바로 쌍곡선의 이 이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다양한 방법이고, 추천하자면 이게 낫겠지, 당연히. 뭐 대신에 뭐 대입하는 것만 알면 이게 더 간단하겠지. 이것도 평행 이동과에서 쓸 수 있고 평행 이동한 도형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기억해 둘 필요가 있겠다. 자, 이게 쌍곡선 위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야. 다음에 올려 문제 풀 때 이 정도 수준 안 풀 거야. 자, 쌍곡선 위에 삼 이를 지나고 삼 이에서의 접선과 수직. 자, 사실 이거는 극선의 방정식이라고 해서, 아, 극선이 법선, 법선. 극선이 아니라 법선.
자, 이건 그냥 간단하게 볼게. 이 위에 삼 콤마 이를 지나고 쌍곡선이 있는데 쌍곡선에 삼 콤마 이를 지나고 이 점에서의 접선과 수직인 이걸 우리가 보통 뭐라 하냐면 이제 법선의 방정식이다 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그럼 먼저 얘를 계산해야지. 그럼 삼하고 이를 집어넣어서 자, 삼 엑스 빼기 이 와이는 오고요. 기울기가 이분의 삼이고요. 그럼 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겠네. 그리고 삼 콤마 이를 지나니까 x 빼기 삼에 더하기 이다. 자, 이렇게 법선의 방정식. 이거 뭐 미적분 원에서도 많이 했던 거기 때문에 그냥 살짝 살펴보고 넘어갈게. 자, 그래서 오른쪽 문제 정리해 주시고. 그 중요한 건 왼쪽인 거지. 오른쪽은 그냥 할 줄만 알면 되는 거고 말이야. 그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만약에 지금 이 씨씨티비를 니네 엄마가 보고 있다 생각을 해봐. 아, 우리 애가 공부를 잘하고 있나 하고 딱 봤는데, 어? 생각 소름 돋지 않아? 자, 필수예제 십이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쌍곡선에 접하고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의 크기가 백삼십오 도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니? 탄젠트 백삼십오 도. 야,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의 크기가 백삼십오 도인 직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란 얘기는 한 거고, 그럼 내가 지금 궁금한 건 여기에 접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자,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이 백삼십오 도다. 이건 바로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얘기죠. 그럼 이것도 몇 가지 방법 볼까? 자, 당연히 우리 고등학교 때 담임 선생님이신 이재구 방법에 의해 마이너스 x 더하기 잘 모르겠다. 근데 이거는 좀 할만해, 그지? 왜 항이 두 개니까 넣으면은 두 개짜리 제곱 할만하잖아? 그 넣고 이제 판별식 때리면, 야, 판별식이 그러니까 다 돼. 계산이 늘어서 그런 거지. 그 내가 그랬잖아. 나중에 학교 시험 보는데 어, 멘붕 와서 공식이 떠오르지 않아. 그럼 이재구가 떠오를 거야. 이재구가 아, 어떻게 생긴지 모르겠지만 판별식을 사용해라. 그러니까 일단 전개하고 판별 쓰면 되긴 된다는 얘기죠. 복잡한 거지. 계산이 오래 걸리고 실수할 가능성이 높아. 그래서 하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 자, 이제 공식을 좀 하나 설명해야 될 것 같아. 자, 봐. 우리가 포물선이 아니라 타원에서 왜 기울기가 m인 접선의 방정식이 엠엑스 풀마 루트 a제곱 m제곱에 더하기 b제곱이었지? 쌍곡선은요 마이너스 b제곱이야. 근데 니네 이게 어디 나와 있냐면 앞에 요점 정리 부분 나와 있는데, 얘들아, 여기 오른쪽에 숫자가 양수면 이거고요. 여기 오른쪽에 음수잖아? 그럼 이게 부호가 바뀌어야 돼. 근데 그거 따로 외우지 말고 이렇게 대처해. 일단 이것만 외워. 알겠냐? 썼는데 루트 안에 음수 되잖아? 그럼 부호 바꿔 그냥. 그러니까 쌍곡선의 접선의 방정식은 그냥 절대값 이렇게 보면 된다고. 이해하겠냐? 혹시 음수 나오면 그냥 부호 바꾸면 돼. 그러니까 오른쪽에 음수냐 맘수냐 따라 또 나누면 좀 힘드니까 그냥 쌍곡선은 이거야. 알겠냐? 근데 음수 나오면 그냥 부호 플러스로 바꿔서 계산해. 이렇게 기억해 두면 좋을 것 같아. 근데 알겠지만 오늘 문제 풀이하다 보면 알겠지만 이거 모르면 핵노답이야. 공식을 외워야 돼. 근데 이건 어떻게 유도되느냐?
이건 어떻게 줘야 되냐? y는 mx 더하기 k랑 안, 나는 안 할 건데 a제곱분의 x제곱 빼기 b제곱분의 y제곱은 일이라고 하는 여기에 넣어 이걸. 그래서 판별식 영 해서 k까지 구한 게 이건 거야. 그 공식인 거야. 알겠지? 자, 판별식을 쓰기 싫으면 이 공식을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반드시. 그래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접선의 방정식을 지금부터 구해보도록 할 텐데, 자, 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데 풀마루트 a제곱 얼마야? 칠이죠. 양변 이십팔 나누면 여기 밑에 칠 들어가고 여긴 사 들어가고 일이 되니까 a제곱 칠, m제곱 일, 거기서 b제곱인 사를 빼라. 그럼 끝난 거야. y는 마이너스 x 풀마 루트 삼. 끝. 외워야겠지? 안 외우면 핵노다. 포물선은 포물선대로, 타원은 타원대로, 쌍곡선은 쌍곡선대로 반드시 외워주셔야 된다는 거. 자, 이게 바로 십이 번의 왼쪽 문제입니다. 그럼 이번엔 십이 번의 오른쪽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 자, 이번엔 오른쪽의 숫자가 마이너스 일이지만 우리는 모른 척 한번 공식을 한번 써볼게. 알겠지? 모른 척. 그러면 x축하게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의 크기가 삼십 도니까 기울기가 루트 삼분의 일이거든. 아하, 기울기가 루트 삼분의 일인 상황에서 공식 한번 가볼까요? 자, 선생님, 분필이 다, 다, 다 몽땅이야 지금. 기울기가 루트 삼분의 일 x인데 풀마 루트 a제곱 얼마야? 구죠? m제곱 얼마야? 삼분의 일이지? 그래서 b제곱인 십육을 빼봐. 봐봐. 봐봐, 봐봐. 음수되지? 삼 빼기 십육이니까 음수되지? 그럼 원래 공식은 이거를 바꿨어야 되는 건데 그냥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절대값 이렇게 생각하자고. 그러면 삼에서 십육 빼면 십삼, 십삼 끝났어. 자, 루트 십삼분의 일 x 풀마 루트 십삼이 바로 여기에 접하는 기울기가 루트 삼분의 일인 접선이 된다라는 뜻입니다. 되겠니? 자, 이제 넘어가서 자, 마찬가지로 외부의 점에서 이 쌍곡선의 그은 접선을 구하는 문제가 왼쪽 문제고, 오른쪽 문제는 뭐냐? 접점을 구하는 방법이죠. 그래서 왼쪽은 접선, 오른쪽은 접점. 그럼 그거에 따라 이제 풀이 방법이 좀 다르다는 얘기죠. 그럼 어떻게 되느냐? 타원하고 마찬가지입니다. 야, 외부에서 그었지? 공식 쓰는 거야? 공식 쓰는 거야? 방금 설명한 공식 쓰는 거야? 외워줘야 돼. 자, 지금 이 문제가 원하는 건 이 일이란 점에서 쌍곡선의 타선 이렇게 접선을 긋고 싶은 건데 또 이게 흐려졌냐? 아, 리모컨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게 씨. 에어컨 리모컨에, 이거 리모컨에, 캠코더 리모컨에, 자, 볼게. 이 일에서 쌍곡선의 그은 접선의 방정식을 궁금한 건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처음에 이 정보를 무시하고 그냥 기울기가 m인 접선의 방정식을 떠올리죠. 풀마루트 a제곱 얼마? 삼이지? 양변 육으로 나눠주면 그럼 b제곱은 이지? 얘를 떠올리고, 근데 어? 지금 이 일에서 접선을 걷다 했으니까 여기다 이하고 일을 집어넣어서 m값을 계산한다는 얘기입니다. 똑같아, 다 방법이. 공식만 다를 뿐이지. 그럼 넘기면 일 빼기 이엠의 제곱. 자, 사엠 제곱 마이너스 사엠 더하기 일에다가 오른쪽은 제곱하면 삼엠 제곱 마이너스 이가 되고, 그럼 넘어가면 엠제곱에 마이너스 사엠에 플러스 삼은 영이니까 일하고 삼 빼기 빼기. 그럼 기울기가 두 개네. 일하고 삼. 그래서 나는 기울기가 일이야. 근데 이 일을 지나. 기울기가 삼이야. 그리고 이 일을 지나. 자, 두 개 전개해주면 내가 원하는 접선 방정식 두 개가 나오게 된다. 이 뜻입니다. 그럼 오른쪽 접점을 구하는 방법. 마찬가지로 포물선 타원과 마찬가지로 가장 효율적인 방법은 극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것이다. 자, 뭔 소리냐? 영 일에서 이 쌍곡선의 그은 접점을 에이비라 해서 넓이는 됐고 그냥 그냥 좌표만 좀 조사를 좀 해보려고 해. 여기 봐. 영 일이란 점이 있었고 여기 어떤 도형이 있었고, 그래서 외부의 점에서 접선을 딱 그어서 생기는 이 접점과 접점을 연결해서 만든 이 식을 우리는 바로 극선의 방정식이라 하고, 이걸 구하는 방법은 어떻게 된다 했냐? 이 외부의 점이 마치 쌍곡선 위의 점인 것처럼 접점 공식 사용해주면 사분의 영 곱하기 x 마이너스 일 곱하기 y는 일이다. 이게 바로 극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방법이다라는 걸 지난번에 설명했습니다. 그러니까 다 꼭 지난번에 그 포물선 타원하면서 설명했던 부분이니까. 그럼 이 식하고 문제 처음 주어진 이 식하고 이거 두 개 연립하면 내가 원하는 접점의 좌표가 나오는 거야. 근데 여기 희한하게도 사라졌네, x가. 그럼 y값이 마이너스 일이네. 그럼 그 두 접점의 y좌표는 둘 다 마이너스 일이 된다는 얘기죠. 우연찮게. 그럼 y 대신에 마이너스를 집어넣으면 제곱하면 일. 그럼 넘어가면 이. 넘어가면 팔. 그럼 풀마 이 루트 이. 그래서 하나는 이 루트 이, 하나는 마이너스 이 루트 이. 자, 이렇게 구해주시는 것이 가장 간단한 방법이다. 알겠냐? 자, 물론 이제 또 다른 방법이 있겠지만 가장 난 효율적인 방법, 여러 가지 방법 중에 가장 효율적인 방법을 소개해 준 거야. 자, 이렇게 외부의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세워주시면 된다. 자, 근데 수직 접선을 얘기 안 해서 적어도 쌍곡선의 수직 접선은요. 자, 쌍곡선의 수직 접선도 마찬가지로 원 위의 점에서 접선을 그어야 되는데 타원하고 비슷해. 이건 적어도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라고 하는 이 원 위에서 접선을 그어야 그 접선이 수직이 됩니다. 쌍곡선은요. 자, 쌍곡선은 타원은 여기가 더하기잖아. 그지? 쌍곡선은 여기 빼기. 여기서 접선을 그어줘야 유도할 수 있는데 특별히 하지 않을게. 그러니까 많이 안 물어봐서 쌤이 따로 유형을 남겨두진 않았는데, 자, 요 점에서 접선을 그어줘야 그 접선이 서로 수직이 되게 된다는 성질이 있답니다. 그럼 마지막 하나. 자, 이제 어, 여기도 사실은 이제 좀 미분 개념이 좀 들어가서, 아, 두 개냐? 두 개? 자, 접선의 방정식에 관련된 부분하고 그 다음에 매개 변수하고 두 가지 설명한 다음에 좀 여유 있게 쉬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할 테니까 푹 쉬고 난 마지막 버닝 해보자고 또. 아, 우리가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 대단원 하나가 끝난 거야. 이 차 곡선과 접선이라고 하는 대단원 끝났고, 이제 우리 특강 시간에 뭐 하고 있냐면 벡터 하고 있었지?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이 다음 강을 뭐 하냐면 이제 공간도형이라는 걸 오늘 진도를 나갈 거야. 그럼 마지막에 이제 공간 벡터거든? 그러니까 요거랑 요거랑 합쳐지면 마지막에 이제 공간 벡터 하면 이제 기벡이 끝이 나는 거야. 우리가 지금 요거 한 거고, 기탕 시간에 벡터 하고 있고, 공간도형 배우고, 그 다음 마지막에 이제 공간도형과 벡터의 개념이 합치된 공간 벡터 배우면 기벡이 끝이야. 자, 필수예제 문제 볼게. 이거 사실은 우리 오늘 수업 시간에 했었던 접선의 기울기만 구할 수 있으면 사실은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건 사실 어려운 일이 아니어서 음함수의 미분을 통해서, 이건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차 곡선이 아니기 때문에 방법이 유일하게 음함수의 미분밖에 없죠. 그래서 첫 번째 미분하면 어떻게 되느냐? 삼 엑스 제곱. 자, x에 관한 식이라고 생각하고 미분하면 y제곱, x에 관한 식이라 생각하면 이엑스와이인데 y prime 곱해주고 십은 뭐 미분하면 사라지고. 그래서 도함수가 휙휙 삼 엑스 제곱에서 y제곱을 뺐는데 걔를 이엑스와이로 나눈 놈이 바로 내가 원하는 도함수가 된다. 그래서 여기는 이 정보들을 집어넣어줘야 내가 기울기를 구할 수 있다. 자, x좌표하고 y하고 곱한 다음에 두 배 하면 마이너스 십이가 밑에 들어가고, x제곱 사의 세 배인 십이에서 y제곱인 구를 빼죠. 그럼 마이너스 십이분의 삼, 약분하면 마이너스 사분의 일인가? 그런 것 같아. 자, 그래서 아, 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인데 저 점을 지나는구나. x 더하기 이에 플러스 삼이구나. 자, 이렇게 접선의 방정식을 세워주면 된다. 이미 뭐 다 배웠던 내용을 정리한 것뿐이야. 그러니까 기울기를 구했으니까 접선의 방정식 한번 세워보자. 이 뜻이죠. 자, 이제 마지막 개념. 정말이야. 자, 이게 사실은 여기 있을 이유가 없는데 솔직히 이게 여기 있을 이유 전혀 없거든. 이 차 곡선이랑 전혀 상관없어서. 근데 이게 중요한 개념인데 들어갈 데가 없어. 그래서 여기 지금 꼽사리 껴가지고 들어온 거야.
자, 매개 변수로 나타내어진 이 함수, 매개 변수는 바로 뭐냐면, 잘 들어봐. 생소한 개념일 수 있으니까. 우리가 x하고 y 간한 직접적인 관계로서 표현하는 이 함수는 매개 변수가 없는 거야. x값에 따라 y값이 결정이 되지. 근데 매개 변수는 바로 뭐냐면 x하고 y 간한 직접적인 관계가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 우리가 보통 다뤄봤던 함수들은 잘 봐. x값에 따라서 y값이 달라지는 함수들을 배워왔는데 이 매개 변수로 나타내는 함수는 바로 뭐냐면 어떤 특정한 변수에 의해서 x가 결정이 되고 같은 변수에 의해서 y가 결정이 되면 이건 x값에 따라 y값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t값, 세타값에 따라 그때그때 x값이 y값이 따로따로 대응이 되는 거야. 그래서 물론 t를 소거해서 내가 세타를 소거해서 x하고 y 간의 직접적인 관계를 만들 수 있다면 상관없겠지만 그렇지 못하는 경우는 어떻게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느냐. 그게 지금 주제죠. 그래서 지금 내가 하는 얘기 잘 보고 여기도 사실은 조금 미투 개념이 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과제를 해올 수 있으면 해오고 알겠지? 이 부분은 가급적 한번 해보긴 하는데 올류에 나와 있는 부분도. 자, 볼게. 얘 양변 미분하면 일은 코사인 미분을 우리가 다시 복습하지 않았지만 혹시 기억한 사람 있니? 마이너스죠? 그래서 마이너스 사인 세타 이렇게 된 거야. 이게 내가 지금 양변을 미분한 건데 여기엔 어떤 표현을 써줘야 되는 거냐? 얘 다 밑에서 나오는 건데 사실은. 자, 왼쪽은 y가 난 식이었기 때문에 dy라고 적어주고 오른쪽은 세타가 난 식이기 때문에 d세타로 적어주는 거. 이게 양변을 특정한 변수가 아닌 그냥 미분한 식이야. 뭐 x에 대해 미분하다 y에 대해 미분한 게 아니라 그냥 미분한 식. 그럼 위에 있는 식도 미분하면 일이야. 일이야. 자, 미안해. 자, 미분하면 일 빼기 사인 미분하면 코사인 세타죠. 큰일 났어. 이 분위기 어떻게 해. d세타. 여긴 dx. x에 관한 식이었고 세타에 관한 식이었고. 미안해. 미안해. 망쳤어. 자, 양변을 미분한 거야. x도 미분하면 일, 세타는 미분하면 일, 사인은 미분하면 코사인 세타거든. 근데 윗식을 아래식으로 나눠버리면 d세타 약분되고 내가 원하는 도함수 dx분의 dy를 만들 수 있다. 도함수가 이거야. 도함수가 일 빼기 코사인 세타분의 마이너스 사인 세타가 바로 내가 원하는 도함수가 된다. 자, 근데 문제에서 궁금한 건 이 점에서의 접선이라 했기 때문에 근데 집어넣으려고 딱 봤더니 내가 지금 x값하고 y값 중에 아니라 세타를 사실 대입해야 되는데 자, 볼게. 세타가 얼마일 때 좌표가 이렇게 나오니? 세타에 뭐를 집어넣어야 이렇게 되니? 자, 여기 있는 세타 대신에 어떤 각도를 집어넣어야 좌표가 이렇게 나옵니까? 이분의 파이를 집어넣으면 나오죠. 그래서 도함수에 x하고 y를 집어넣는 것이 아니라 이분의 파인 상황을 대입해주면 코사인 세타, 자 민지야, 코사인 구십 도 영이죠. 사인 구십 도 일이죠. 그래서 기울기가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일이 돼서 아, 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데 저 점을 지나는군요. 자, x 빼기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일에 그 다음에 더하기 일이다. 자, 이게 바로 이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 된다. 자, 이게 바로 매개 변수를 이용한 접선의 방정식입니다.